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요, 어제 남사에 꽃구경을 갔어요. 그랬더니 귀엽고 앙증맞은 요 앵초를 <laughs> 발견했지 뭐예요. 그래서 꽃 색깔이 투톤이면서 색감도 여러 가지고 종류가 많지만 그 중에서 세 가지만 <laughs> 데려왔어요. 왜 그러냐면 제가 경험도 안 해보고 키워보지도 않았던 거라 요거를 좀 잘 키워보고 싶어서 일단은 경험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많이 데려와서 또 실패할까봐 좀 공부를 해봤는데요. 이렇게 너무너무 예뻐요. 요 앵초는 우리나라 전국 산지에서 자라는 다년초라고 해요. 그런데 요거는 쥬리안이면서 요것도 색감이 참 예뻐요. 근데 요거는 원산지가 중국이래요. 중국이고 또 잎은 또 앵초랑 너무 비슷해요. 비슷해서 그냥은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제 취란화라고도 불리운데요. 그리고 요거는 꽃차로도 마실 수 있고 또 어린 수는 또 따서 또 식용도 가능하고요. 뿌리를 포함한 전초는 약용으로도 사용한다고 해요. 또 얘는 햇빛을 너무 좋아함으로 창가에서 키우면 좋고요. 통풍도 잘 시켜줘야 된대요. 그리고 생육 온도는 20도이고요. 월동 온도는 2도이지만 또 월동이 가능한 아이들도 있대요. 그래서 노지에 또 그냥 키우기도 하고요. 근데 잎이 누렇게 변하는 아이들이 생기면은 바로바로 떼어줘야 좋다고 합니다. 또 꽃을 오래 피우기 위해서는 이렇게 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데 계속 피게 하려면은 좀 더운 온도보다는 선선하게 키워야 좀 좋고요. 또 꽃도 많이 피게 하기 위해서는 영양이 부족하면 안 되고 또 햇빛을 많이 받아야 꽃도 많이 펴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물주기가 엄청 중요한데요. 흙이 좀 건조하게 마르기 시작하면서 잎이 목이 마르면은 이렇게 살짝 처지기 시작한대요. 그럴 때 물을 듬뿍 주면 되고요. 또 물 줄 때 잎하고 꽃에 물이 안 닿도록 저면관수로 주든가 아니면은 이렇게 잎을 이렇게 들추어서 흙에만 이렇게 주되 듬뿍 줘야 된다고 합니다.
그래서 그리고 또 물 줬을 때 이렇게 물이 고여 있으면, 물받침에 물이 고여 있으면은 또 과습이 또 될 수 있어서 뿌리가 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번식 방법은 또 8월에 받은 종자를 바로 화분이나 화단에 뿌려도 되고요. 잎이 이 지상부에 잎이 없어지는 가을에는 또 포기 나누기를 하면은 또 번식이 가능하다고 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우리 집에 와서 하룻밤 자니까 이렇게 활짝 폈어요. 오므러들어 있었거든요, 흰색이. 그리고 가격도 너무 착한 가격인 거예요. 지금 요거가 1,800원이에요. 그래서 착한 가격에 데려왔고 이렇게 계속 꽃대가 요 안에서 올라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꽃 좀 오래 보고 하려면은 정말 선선하게 햇빛 많은 곳에서 키워야 되겠습니다. 이것도 이렇게 꽃대가 계속 올라오는데요. 조금 더 데려올 걸 하고 후회스럽기도 하네요. 이렇게 꽃 피기 전에는 보니까 꼭 장미꽃 피려고 하는 것 같이 꽃봉오리가 그런데요. 와, 꽃잎도 엄청 많고 이렇게 색깔도 투톤이고 화려해서, 여기까지 노란 것까지니까는 세 가지 색이라고 보면 되겠네요. <laughs> 그래서 정말 얘는 신기합니다. 지금은 흙이 살짝 마르기 시작하긴 하니까 이렇게 조금 가볍긴 해도 잎이 아직 이렇게 축 처지지는 않아서 이대로 조금 더 놔뒀다가 물은 주면 될 것 같아요. 어제 고르다 보니까 잎이 처지고 좀 시들은 거를 봤거든요. 그럴 때 듬뿍 주면 되는 것 같아요. 얘는 또 2,200원이에요. 가격이 조금 나죠. 근데 얘는 지금 너무 빼곡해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속에 잎 사이에도 이렇게 꽃봉오리가 올라오고 있는데요. 와, 너무 귀엽게 올라오고 있어요. 요 가운데 이렇게 자세히 안 보이네. 요렇게요. 그래서 너무 빼곡하네요. 그래서 얘는 꽃이 너무 많이 <laughs> 펴 있어가지고 고민했는데 그래도 이제 온도만 맞으면 꽃이 계속 꽃대가 올라오지 않을까요?
그래서 이렇게 여기는 통풍도 잘 안 되고 그래서 그런지 잎이 누렇게 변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영상 끝나면 조심해서 좀 잎 좀 떼어줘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또 분갈이 흙이 참 중요하다고 해요. 이 아이는 통풍이 잘 되고 물 빠짐이 좋아야 돼서 배합이 엄청 중요한데, 마사토 사에 분갈이 흙을 6 정도로 섞어주면 아주 좋다고 해요. 분갈이. 그래서 이렇게 꽃이 이렇게 많이 펴 있어서 조금 안 필 때쯤에 분갈이 좀 해줄까 생각 중입니다. 엄청 색깔이 화려하고 예쁜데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이어서 데려왔고, 얘는 흰색이 특이하고 그래서 이렇게 정말 계속 꽃을 봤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정말 귀여운 아이. 근데 보통은 실패를 많이 하신대요. 요거는 잠깐 밖에 못 키우신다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, 요거 잎도 안 나오고 이런다고 그냥 꽃도 안 나오고 그런다고 또 버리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지켜보고 나중에 꽃이 이거는 봄까지도 핀다고 하니까 봄 몇 월이라고 이제 정확히 모르겠는데 환경에 따라서 조금 더 오래도 필 수도 있겠죠. 근데 이제 사계절은 피지를 못하니까 이렇게 아무튼 득템한 가격에 기분 전환 어제 확실하게 <laughs> 했습니다. 그리고 요거 카랑코에 좀 보여드릴게요. 아, 칼란디바구나. 이게 잎이 겹으로 핀 거는 칼란디바잖아요. 이렇게 다 펴서 시들시들 하니까 세일을 하는 거예요. 50%. 이게 1600원씩 팔던 거를 800원에 50% 세일해서 우리 집에는 요 색깔이 없어서 그냥 데려왔어요. 엄청 저렴해서. 이렇게 외목대로 잘 키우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시들은 거는 이제 꽃대를 좀 잘라주고요. 이런 거는 아직은 꽃이 싱싱하니까 조금 더 보고, 색감은 요거 하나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들어갈 시기인가 봐요, 칼란디바가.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데려왔고요.
아무튼 몇 가지 데려왔는데 나중에 조금 공부하면서 하나하나 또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요거 사랑초도 데려왔습니다. 이 새순도 나오면서 잘 있는데 우리 집에 <laughs> 있는 사랑초들이 비실비실해요. 너무 거실이 건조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난방도 틀지 하니까 확실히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사랑초도 나중에 또 꽃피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저렴해요. 그래서 몇 가지 데려온 거 서서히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꽃처럼 예쁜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